자, 반갑습니다. 저기 우리 이제 이어가지고 명제 증명 부분 이렇게 진도 좀 나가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교재 81페이지입니다. 자, 우리가 이제 앞서 배운, 이거 하기 직전에 먼저 한마디부터 하고 나면 한마디부터 하고 갈 건데 되게 재미없어요. 엄청 지루해요. 말 그대로 증명하는 거라서 일단 경고부터 합니다. 졸 수 있다라는 거 감안해 두시고요. 그래도 한 20분 안에 이 설명 이제 끝내도록 할게요. 자, 가보자. 우리가 이제 뭔가 수학을 할 때 뭔가를 이제 밝혀내는 과정을 이제 증명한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증명하는 방법에 원래 이제 여러분 전 교육 과정에서 이제 직접 증명법, 간접 증명법 일단 이렇게 나누고 나서 이제 시작을 했는데, 요 책에서는 이제 뭐 그 정도는 너네가 필요하지 않다 해서 그냥 딱 두 가지로 잘라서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자, 우리가 뭔가를 증명을 해낼 겁니다. 그때 이제 증명 방법으로 첫 번째는 대우를 이용한 증명 방법법이 있어요. 무엇을 이용한?
배우,
대우를 이용한 증명을 할 수 있고요. 대우를 이용한다는 게 뭡니까? 가정과 결론 바꿔서 부정한 다음에 그 식이 참임을 보이면 원래 있던 명제도 뭐예요?
참,
참이라는 걸 밝힐 수가 있는 거잖아, 그치? 그래서 그렇게 해서 하는 증명법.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는요, 귀류법이라는 게 있습니다. 귀류법. 말이 좀 어려운데, 우리가 이제 명제가 P이면 Q이다 해서 가정과 결론을 냅두죠, 그쵸? 그 명제 자체를 갖다 전체적으로 이제 부정을 하던가, 아니면은 결론을 부정을 해서, 결론을 부정을 해서 그 명제가 모순임을 갖다가 보이게 되면, 다시 한번 어떤 명제가 있는데 결론을 부정을 하는 거야. 근데 그 부정한 게 잘못됐으면 원래 있던 명제가 무엇이다라고 얘기를 해줄 수 있을까?
참,
참이다라고 얘기를 해줄 수 있는 거겠죠. 자, 귀류법은 간단하게 얘기를 해서 결론을 부정하여 모순임을 보이는 겁니다. 그럼 결론을 부정했는데 그게 모순이라는 걸 밝혔으니까 원래 있던 부정하기 전이 맞았다 라고 이제 볼 수 있는 증명법이 바로 귀류법이에요. 귀류법. 됐지? 그래서 우리가 이 두 가지 방법을 통해 가지고 지금부터 이제 증명을 실제로 한번 해보도록 할 겁니다. 됐죠? 이거는 뭐 시험 문제 정말 간혹 나오기도 해요. 진짜 근데 어떤 약간 충북여고 이런 데는 실제로 이제 증명을 하라고 하는 그런 문제도 덜어내기도 하고요. 가끔. 그리고 이제 일부 학교에서는 빈칸 채워넣기 있죠. 막 뭔가를 증명하는 과정이다 해놓고 막 어느 정도 증명해주고 중간에 네모 안에 들어갈 것들 이런 것들을 고르시오라는 문제, 이런 식으로도 출제는 되니까 여러분들 일단 들어두긴 하셔야 되겠죠. 자, 대우를 이용한 거 일단 한번 가볼 건데 바로 뒤로 넘어갑시다. 뒤로 넘어가서 예제 두 문제를 통해서 두 가지 이용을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연수 AB에 대하여 AB가 짝수이면 A 또는 B가 짝수이다 라는 것을 갖다가 우리가 증명을 해볼 거예요. 자, 여기에서 쌤이 지난번에 한번 언급한 적이 있는데 요 앞쪽에 있는 요 문장 있죠. 자연수 AB에 대하여, 요거는 이제 가정인 부분은 아니에요. 가정. 요 부분은 우리가 이제 대전제라고 얘기하는 부분인데, 그냥 여기 있는 걸 하기 위한 기본적인 그 밑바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얘를 가정에 집어넣고 이거를 뭐 바꿔준다, 이건 아닙니다. 됐죠? 자, 실제 명제는 여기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AB가 무엇이면 짝수이면 무엇이다. A 또는 B가 무엇이다? 짝수이다. 이걸 이제 우리가 증명을 해볼 거야. 이건 뭐 우리가 생각하기로는 너무 당연하지 않니? 두 개 곱해서 짝수면 반드시 둘 중에 하나가 뭐가 있어야 되겠니? 짝수가 있어야 되는 거 그냥 알고는 있단 말이야. 근데 이걸 증명을 하자 이거야. 고등학교 1학년이잖아. 이제 증명도 한번 해봅시다. 자, 증명을 할 건데 요 둘 중에서 위에 걸 한번 이용을 해볼게요. 대우를 이용한 증명을 해보겠다. 자, 대우니까 여기 대우 명제를 한번 적어봅시다. 한번 불러주시겠어요? 요거부터 쓰는 거죠?
네.
뭐라고 쓸까?
A와 B와 홀,
A, B가 짝수가 아니면이니까 무슨 수라고 생각하면 될까?
홀수,
홀수이면. 그리고 또는은 이고로 바뀐다라는 거 인정하지?
네.
그러니까 A, B 둘 다 무엇이면
홀수,
홀수이면 A, B는 무엇이다?
수이.
홀수이다. 요걸 이제 밝혀볼 거예요. 둘 다 이제 홀수이면 곱했을 때 홀수다. 자, 홀수라는 개념을 우리가 식으로 한번 좀 나타내 볼 건데 1, 3, 5, 7, 9, 땡땡땡 이런 놈들이 홀수잖아, 그치? 얘네를 갖다가 어떤 대표해 줄 수 있는 식이 있어요, 식. 홀수부터 얘기하면 좀 잘 못 알아들어서 쌤이 짝수를 먼저 표기를 해볼게요. 짝수를 어떤 특정 하나의 식으로 다 표현을 할 수 있는데 짝수가 전부 누구의 배수예요?
2.
2의 배수야. 그래서 2 곱하기 미지수 이렇게 나타낼 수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뭐 2n으로 얘네를 다 표기할 수 있다라는 얘기야. 2n으로 나타내고 n에다가 1 넣고 2 넣고 3 넣으면 여기 있는 숫자들이 다 표기가 되지 않습니까?
네.
됐니? 그래서 짝수를 표현할 수 있는 식은 2n 이런 식이 있다라는 거고, 그럼 홀수는 짝수에서 발음이 꼬여서, 자 다시, 홀수는 짝수랑 갭이 얼마예요?
1.
1이죠, 1. 그러면 여기 있는 식에다가 1을 갖다 뭐 해주면 될까?
빼요.
빼도 되고 더해도 되고. 알겠지? 그렇게 이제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 해서 자, 요 명제 가정을 가지고 여기 식을 적을게요. A, B 둘 다 홀수라고 했으니까 A를 2n-1, B를 2n-1, 여기서 M, N은 자연수 라 하면, 자, 이렇게 둘 수 있겠죠? 둘 다 홀수니까 2n-1, 2n-1꼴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됐죠? 여기까지. 그리고 mn이 자연수라고 하면 홀수를 다 얘기를 해주게 되는 거야. 자, 이랬을 때 자연수라고 하면 a, b는 홀수인 걸 밝혀야 되죠?
네.
a, b라는 게 이거 두 개 곱한 거잖아?
네.
그러면 2n-1 곱하기 2n-1 이렇게 되고요. 이거 쭉 한번 좀 열거해 볼게요. 4mn-2m-2n 플러스 얼마? 1 이렇게 표기되는데, 너네 지금 딱 여기까지만 나타내고 얘가 홀수라는 걸 인정하겠니? 아니라고 해줘요.
아니요.
맞아요. 아니죠, 그쵸? 뭔가 좀 보기 애매합니다. 그냥 딱 봐서 쟤가 홀수다 라는 확신은 안 서잖아. 그치? 그래서 그렇게 확실하게 알 수 있도록 얘를 2로 묶어줍니다. 앞에 걸. 그럼 2n-m-1 N, 어? 여기 n이 빠졌지?
네.
그럼 여기 2m n 마이너스 m 이렇게 되겠죠?
네.
그리고 플러스 1 이렇게 이제 표기가 돼. 이러면 홀수라는 걸 인정하겠니?
네. 네.
왜 그러냐면 쌤 이거 너무 지저분한 거 아니에요? 근데 어차피 요 뭔가가 계산된 값이겠지. 얘가 거기에서 몇 배가 되는 거야?
두 배.
그러면 여기까지는 무조건 무슨 수인 거야?
짝수.
짝수야, 짝수. 2에다가 뭔가를 곱하면 무조건 짝수가 되겠죠? 거기에다가 1을 더해버리니까 얘는 무슨 수다?
홀수.
홀수다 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죠. 됐죠? AB는 요것이므로 AB는 홀수이다. 자, 이렇게 이제 증명을 해주는 거야. 따라서 요 명제의 대우 명제가 참이니까 원래 있던 명제가 무엇이다 라고 볼 수 있어? 참이다 라고 이제 볼 수 있는 거겠죠. 됐지?
네.
재미없나요, 증명?
네. 네.
인정해요. 자, <laughs> 재미없죠. 자, 그래도 할 수 있어야 돼. 충북여고. <laughs> 자, 그 다음에 16번 오른쪽 가보겠습니다. 넘어갈게요. 좀 잠깐 이제 틀자. 온도를 좀 높여서 틀게. 이게 너무 낮춰놓으니까 추웠나 보다. 자, 요것도 증명을 해보겠습니다. 어이없죠? 루트 3은 아니 미안. 루트 3은 유리수가 아니다. 이건 뭐 우리가 뭘 이걸 어쩌라는 거야. 증명을 해야 돼. 자, 증명해 볼게요. 또 혹시 이런데 또 매력을 느껴서 또 수학을 할 수도 있어. 이런 증명하는 뭔가 밝히는 것. 자, 가볼게요. 루트 3은 유리수가 아니다. 뭐 우리가 알고 있기로는 너무 자명합니다. 그쵸? 근데 이걸 이제 진짜 유식하게 한번 증명을 해볼 거예요. 아까 얘기한 방법 중에서 귀류법이라는 걸 이용을 해보겠습니다. 부정을 한다라고 했죠. 그쵸? 부정을 해서 그게 이제 잘못됐다라는 게 밝혀지면 원래 있던 명제가 참이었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게 귀류법입니다. 자, 그럼 얘를 부정을 해볼 거야. 루트 3은 유리수가 아니다를 부정을 해주면 무엇이다라고 얘기를 해볼 거야? 루트 3은
유리수다. 유리수.
유리수이다 라고 우리가 이제 해볼 수가 있겠지. 그치? 근데 얘가 이제 틀렸다라는 걸 밝힐 거야. 어떻게 밝힐 거냐? 자, 루트 3이 유리수라죠. 유리수는 뭐로 표현되는 수가 유리수지? 오, 좋습니다. 분수로 표현되는 게 유리수야. 됐지? 오케이? 그러면 유리수기 때문에 루트 3을 n분의 n이라고 이제 나타낼 수 있을 거예요. 여기서 mn은 서로소인 자연수라고 이제 가정을 해낼 수 있습니다. 유리수니까 이렇게 나타낼 수 있겠죠?
네.
자, 이때 여기 있는 식을 조금 변형을 해서 양변에 m 곱해주시고요. 루트 3m은 n 이렇게 나타내고, 자, 이게 성립하면 이것도 성립하겠죠?
네.
여기서 뭐 모순점 없죠? 그리고 이제 요 상황에서 어차피 같은 값이니까 제곱을 하더라도 3m 제곱은 n 제곱도 성립돼, 안 돼?
네.
돼요. 뭐 지금까지는 뭐 아무 문제점 없이 이렇게 밝혀낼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변형시킬 수 있어요. 이때 봐봐, 얘랑 얘랑 같은 값이지.
네.
근데 좌변에 m제곱에다가 뭐가 곱해져 있니?
3.
3이 곱해져 있어. 야, 어떤 수에다가 3을 곱하면 걔가 3의 무슨 수라고 볼 수 있을까?
배.
배수라고 볼 수 있거든요. 얘가 3의 배수니까 n제곱도 무엇이라고 볼 수 있어?
3.
n제곱은 3의 배수이다. 근데 실질적으로 이거 되게 어려운 증명이야. 여기서 한 번 더 이걸 또 밝혀야 되는데 이건 그냥 증명을 또 두 번 더 해야 되니까 그냥 생략하고 갈게요. 알겠죠? 요것도 밝혀낼 수는 있는 건데 무엇이냐면 제곱한 게 3의 배수이면 n도 누구의 배수일까?
3의 배수.
3의 배수예요. 알겠죠? 자연수를 제곱해서 3의 배수가 된다면. 알겠니? 오케이?
9.
3을 제곱해봐 얼마니?
9.
9죠? 이 9가 3의 배수 맞죠?
네.
그럼 얘 3의 배수 맞지?
네.
6을 제곱해봐 36이지? 이거 3의 배수 맞지?
네.
그때 이것도 3의 배수 맞죠?
네.
일단 이런 식으로 그냥 좀 그냥 그렇게 된다라는 것만 그냥 잠깐만 보고 갑시다. 원래는 이 명제도 증명을 해서 써야 되는 거야. 알겠니? 그래서 원래 조금 더 쉬운 증명은 루트 2가 유리수가 아니다라는 것부터 하는데 요번 개념 원리는 루트 3으로 해놨네. 됐죠?
추워요.
아, 추워?
날개 올려요.
아, 잠깐만, 세기를 안 줄였어. 어? 어. 됐어요? 된 거 맞니? 자, 갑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쌤이 이제 뭘 해볼 거냐? 제곱한 게 3의 배수면 n도 3의 배수라고 했으니까 n을 이렇게 이제 표기할 수 있어요. N을 3의 배수니까 3 곱하기 얼마 이런 식으로 나타낼 수 있어. 그래서 얘를 3, 뭐 문자 좋아하는 거 있나요? K? 오케이. 3K라고 이제 잡아볼게요. 알겠죠? K는 자연수. 자, 이때 n도 3의 배수니까 n을 3k라고 할 수 있어. 그리고 나서 요 식에다가 다시 이제 대입을 해주면, 자, 3m제곱은 n 대신에 이거 집어넣을 수 있거든?
네.
그러면 얼마 나와?
9K 제곱.
9k제곱이 나오고요. 이때 정리를 요렇게까지 마무리할 수 있습니다. 됐죠?
네.
뭔가 계속 돌고 도는 것 같은데 <laughs> 자, 마무리 이제 거의 다 돼요. 이렇게 되면 이제 우변이 3의 뭐야?
배수.
배수야. 그럼 m제곱도 3의 뭡니까?
배수.
배수야. M제곱이 3의 배수면 m도 누구의 뭐요?
3의 배수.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제 알 수 있는 거는 최종적으로 m도 누구의 배수이다?
3의 배수.
3의 배수이다. 그런데 우리가 제일 처음에 유리수라고 해서 유리수의 형태로 분수 나타낸 다음에 얘네가 서로서인 자연수다라고 얘기를 해놨거든? 그지? 이런 경우가 분명히 있을 거야, 그치? 그런데 얘네가 서로수가 아닌 경우로 지금 모순적인 상황이 일어났습니다. 뭔 말이냐? 아까 n도 3의 배수이다. M도 무엇이다? 3의 배수다.
3의 배수.
야, 둘 다 3의 배수면 서로수라고 할 수 있어?
아니요.
없어요. 됐지?
네.
둘 다 3의 배수니까 m과 n이 서로소인 자연수이다라는 저 조건에 이제 모순이 나와집니다. 모순이 돼버려요. 따라서 이게 맞다라는 거야, 틀리다라는 거야?
틀리.
틀리다라는 거야. 원래 제일 처음에 있던 이 명제를 갖다 부정했는데 뭔가 좀 밝혀내 보니까 모순이다. 그럼 이게 아니었던 거고 원래 있던 기존 명제가 참이었다 라고 이제 밝혀내는 게 귀류법이에요. 답답하고 짜증날 건데 <laughs> 자, 조금씩 적응해 가세요. 알겠죠? 너무 힘들면은 차라리 여기는 그냥 버려도 되긴 합니다. 알겠죠? 근데 일단은 기본적으로 한 3등급 이상 들겠다. 그런 학생들은 좀 그래도 가급적이면 공부를 좀 해주세요. 알겠죠? 일단 뭐 단계별로 올라가서 뭐 5등급, 4등급 이렇게 밟은 학생들은 여기가 너무 스트레스라면 그냥 추천은 안 드립니다. 알겠죠? 그냥 저런 게 있구나. 귀류법 오케이. 들어는 봤다. 이렇게만 하고 넘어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 됐죠? 자, 이어서 뒤로 넘어가 보면 절대부등식 나오니까 조금 쉬었다가 가겠습니다.